책 한번 써볼까 고민해 본 적 있다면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만 권의 책을 읽고 백 권을 집필한 전설적인 작가 김병완 작가님의 만권 독서 백권 작가의 책쓰기 특강을 소개합니다. 김병완 작가님은 단순한 작가가 아닙니다. 만권 독서 백 권 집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살아있는 전설이죠. 그리고 이 책에 자신의 모든 비법을 담아냈습니다. 김병완 작가님의 팔백 명의 책쓰기 제자가 구백 권의 책을 출간하며 베스트셀러 작가를 가장 많이 배출해낸 대한민국 최고의 책쓰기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그의 책쓰기 방법론은 단순히 독특한 수준을 넘어 혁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말만 믿지 마세요. 김병완 작가님의 가르침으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수강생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세요. 제가 책을 쓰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김병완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선생님의 가르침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여러분의 책쓰기 꿈을 현실로 만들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바로 예스이십사와 교보문고에서 만권 독서 백권 작가의 책쓰기 특강을 만나보세요. 네이버 카페 김병완 칼리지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놀라운 작가의 여정을 시작하세요.